형, 나 내일 전역하는데 이제 진짜 민간인진 해도 되지?
저녁날이 생각나네요. 아, 저녁날에 그 원래 군대가 어떻게 하냐면은 저녁 휴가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그 약간 규칙이 있어요. 저녁날이 만약에 5월 28일이면 저녁날 이틀 전부터는 부대 안에 있어야만 해. 그때 이틀 동안 보통 이제 뭐 저녁방도 맡고 이제 애들이랑 말도 놓고 약간 그런 어떤 시간들이 있단 말이야. 내 원래 장비 같은 것들 반납하고 정리할 거 막 정리하고 이러는 시간이 있어요, 이틀 동안. 그래서 그때 이제 저랑 동반 입대한 여진이랑 군대 휴가를 같이 나갔는, 아니 같이 나가진 않았어요. 저희가 먼저 나가고 여진이가 그 다음에 나갔어요. 왜냐면은 그 전역하기 한 달 전에 상병한테 그 욕했다가 걔가 신고해가지고 징계 좀 세게 먹어가지고 말출 3차 정기 휴가가 좀 반토막 이상 잘려가지고 좀 늦게 나오고, 걔 여기 전역모에 징계 4번 진술서 7번 여기 써있는데 되게 많이 쓴 거거든요. 뭐 영창 갈만치도 했는데 그 아버지 이렇게 해가지고 다행히도 좀 영창 같은 거는 잘 안 가긴 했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여진이랑 저랑 말년휴가는 다른 시기에 나갔다가 같은 시기에 복귀를 했죠. 왜냐면은 전역날이 같으니까. 휴가 기간 동안 여진이랑 같이 저기 뭐야 에버랜드도 갔다 오고, 왜냐면은 에버랜드가 군인들은 공짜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야 우리 이거 전역하고 에버랜드 오면은 공짜 안 되니까 이제 가보자 해가지고 에버랜드 가서 그때 사진 찍었던 거 그 아마 유튜브에도 올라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놀고서 휴가 복귀를 했는데 하필이면 제가 3월 24일 날에 전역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6월 25일 날 입대를 해가지고 그 새벽에 일어나서 그 훈련을 받아요. 그 개 같은 훈련, 6.25 훈련이라 그래가지고 밥도 그 주먹밥 주고 그 6.25 때 상황을 재현한다 그래가지고 대신에 이제 레파토리가 이기는 시나리오인 거지. 4시 21분인가 4시 16분인가가 그 남침한 시간이에요. 그래가지고 6.25를 똑같이 따라할 거면은 주먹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 주먹밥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 맛다시를 뿌려요. 6.25 때 맛다시를 먹었겠냐. 하지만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항상 이 대한민국 육군들은 맛다시는 항상 지참하고 다니기 때문에 훈련 필수템. 거기다가 이제 조금 약간 좀 부르주아 분대다 싶으면은 마일드 참치 같은 거, 마요네즈 개꿀맛. 이제 안 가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밥, 맛다시, 참치, 그리고 소세지, 그 빅팜 소세지 좀 넣은 다음에 마요네즈 올려 먹잖아요? 존나 맛있어. 근데 그거를 그릇에다가 이렇게 딱 떠가지고 이렇게 숟가락으로 먹으면 맛이 없어요. 비닐봉지에다가 <laughs> 안에가 보이는 비닐봉지에다가 딱 넣고서 주물주물하게 이렇게, 그리고 손이 좀 더러워야 돼. 밖에서 먹을 때도 손을 막 어디 놀이터 같은 데서 두꺼비집 한 8개 만들고 와. 손이 막 더러운 채로 비닐봉지에다가 먼지 안 들어가게끔 막 조심조심하면서 맛다시랑 밥이랑 참치랑 소세지 딱딱딱 넣어가지고 막 오물조물 이렇게 섞은 다음에 비닐 끝부분 있죠? 끝부분 거기를 딱 뜯어요. 쭉 짜면은 걸로 밥이 이렇게 똥처럼 나오거든요? 그럼 그 위에다가 마요네즈 싹 뿌려가지고 딱 먹어. 존나 맛있어. 여기서도 또 싸제 마요네즈, 그 고소한 마요네즈가 있거든요? 고마 뿌려 먹으면 개존맛 형님. 진짜 이거 리얼로. 이거 군대 안 가신 분들 한 번만 드셔보세요. 진짜.
그래서 이제 전역을 하려고 부대를 복귀했는데 어머나? 부대에 아무도 없어. 뭐 전쟁 났나? 해가지고 됐다. 군법상 전쟁이 딱 발발하면은 예비군들은 전쟁 끝나면 집에 가는데 현역들은 전면전 발동하면 자동으로 10년인가 늘어나. 그리고 1계급씩 진급하고. 나 전역 이틀 남았는데 됐다. 뭐지? 이제 전쟁 났나? 하고서 딱 보니까 어머나, 우리가 휴가 복귀하는 날 ATT라 그래가지고 전 대대원들이 이제 다 같이 파주에 강북진지라고 공터 있어. 진짜 내가 북한군이잖아? 거기 몰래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다? <laughs> 어차피 애들 다 이러고 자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로 이제 훈련을 나가 있는 거야. 이제 우리가 휴가를 복귀했는데 이제 저랑 동기인 친구들이 여진이 말고도 좀 있으니까 다른 중대, 그러니까 이제 다른 포대죠 우리한테는. 이제 거기 중대 사람들도 이제 같이 와가지고 아 병민씨 고생했어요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인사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정훈 장교님이 오신 거야. 정신교육 훈련을 시키는 이제 정훈 장교라 그래. 내가 좀 장교님들하고도 되게 사이가 좋았고 간부님들하고도 되게 사이가 좋았어. 보급관님이랑도 진짜 사이가 좋았던 게, 보급관님이 원래는 부소대장님이셨거든요. 보병으로 치면은 원래는 중사님이셨던 분이 이제 상사가 되면서 간부들 중에서는 제일 높은 직책의 그 행정보급관으로 올라갔는데, 이게 올라가기 전에 있던 행정보급관이 개씨였어. 본인도 간부지만 얘를 싫어했었어요. 이 행정보급관이 얘랑 나한테 막 무슨 뭐 전장비 뭐 총기 잘 깎았는지 검열 나오고 진짜 죽어라 갈궜어. 나사가 이렇게 대검에 나사가 두 개 꼽혀 있거든요. 나사가 그게 만약에 십자 도라이버야. 그러면 그게 X자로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대검이 114개에 나사가 228개인데 진짜 그거를 어떻게, 아우 개 그거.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딴 데로 갔어. 사통관님이 행정보급관으로 올라가니까 이제 나한테 병민아, 우리 이제 좀 사람답게 살자. 나랑 막 대검 그거 각도 맞추면서 둘이 맨날 이런 그 저기를 겪었었기 때문에 나랑 이 유대감이 좀 남달랐지. 둘이서 이제 사이좋은 상태로 나는 간부들이랑 되게 친했거든요. 중대장님이 나 맨날 데리고 나가가지고 병민아, 애들 잘하나 보러 가자 하고서 우리 부대 막사가 이렇게 있고 식당이 밑에 있어요. 그러면은 대대장실에 이렇게 창문을 열고 이렇게 보면 막사 그 우리 부대 전경이 이렇게 다 보여. 그러면 중대장님이 이제 나와가지고, 왜냐면은 행정반에 있으면은 대대장님이 가끔 검열 나오면은 졸다 걸리면 거든요. 중대장님도 똑같아. 어떻게 보면 우리 부대 순찰이나 한번 돌러 가자 하고서 식당 옥상으로 가. 식당 옥상에 가면은 그 식당에 있는 에어컨 실외기가 이렇게 8개씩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laughs> 설치가 돼 있어요. 그러면 실외기 뒤에 숨어 있으면 그럼 대대장이 우리 3중대 우리 중대장이 뭐 하나 보러 갈까? 하면서 이제 중대장실을 딱 오면은 중대장님 없어. 중대장 어디 갔냐 그러면은 아, 그 중대장이 우리 포반 순찰 갔다 그러면은 아, 순찰 갔구만 하고서 이제 그냥 가버리고, 저기 3포대 포반에 어디 있나 이렇게 보면은 안 보여. 실외기 뒤에 이렇게 숨어가지고 우리 부대 안에 잣나무가 존나 많아가지고 잣 나랑 둘이 까먹으면서 진짜 방금 전에 딴 거 <laughs> 다람쥐처럼 병민아, 아, 맛있다 고소하다 하면서 대대장님하고도 친했어. 심지어 그 이유는 우리 부대 개방의 날 행사 MC도 내가 보고, 우리 옆 부대에 그 화생방 대대가 있었는데 우리랑 같은 여단이었거든요. 752인가 그 이름도 생각 안 나. 그 개 이거 왜 이렇게 줄 알아? 간접적 개야.
왜 그러냐면 그 대대장이 부대 안에다가 도서관을 만들었어요. 여기 우리 여단장님한테 표창장을 받은 거야. 그 우리 대대장님 입장에서 어때요? 어머나, 우리도 만들어야겠다. 누구한테 만들라고 시켜준 줄 알아? 중대장들 중에 중대장이 4명이에요. 대위 4명. 4명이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 중대장님이 제일 나이가 많았거든요. 제일 고참이야. 그래가지고 너가 제일 널널하니까 고참일수록 널널해. 어이가 없는 집단이야, 군대가. 그래서 이제 혼자서 어떻게 도서관을 어떻게 만들지 이러고 있다가 이제 행정반에서 이렇게 뚜루뚜루거려. 그래서 이제 뭐 하나 하고서 딱 보니까 병기계가 졸고 있어. 그게 나야 씨. 그래갖고 오병민 일로 와봐. 병장 오병민 하고서 가가지고 병장 때야, 심지어 병장 때 놀아야 될 때. 병민 아니 뭐하나? 졸고 있는데 뭘 하고 있다고 말하기가 좀 애매한 거야. 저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뭐 그래 오래 하노? 니 내랑 할 게 있다 일로 와봐라. 해가지고 이제 딱 상담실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도서관을 만들어야 돼. 치료들 대대장이 개. 너 때문에 씨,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파주시에다가 기획안 쓰고 저녁 대긴 날 하필이면 ATT 대대훈련을 나가 있는 거야. 원래는 훈련장으로 안 가고 우리 막사에서 그냥 우리들끼리 놀다가 그리고 그냥 나가면 돼. 갑자기 정훈 장교님이 이렇게 오시더니 야 병민아, 훈련장을 가야 될 것 같아. 그 대대장님이 너네가 할 게 있다고 저녁 대기를 훈련장에서 하래. 아니 씨, 무슨 소리입니까? 빡쳐가지고 치장물자 있죠, 치장물자. 전쟁이 나서 예비군들이 들어오면 예비군들이 쓸 새거야, 새거. 전쟁이 났을 때만 쓰는 치장물자라고 있어. 내가 치장물자에서 제일 제일 새거 야상 그냥 다 뜯어가지고 그냥 내가 입고 갔잖아. 스키파카랑 이거 얼굴에다가 감싸는 거 있어요. 털 복실복실한 거 A급. 그래갖고 이제 갔는데 이제 뭐 이게 전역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군대 전역 전에 병장들이 뭘 하냐면은 어떻게든 머리 안 자르려고 노력해. 일단 가자마자 스키파카 뺏겼어. 그 행정보급관님 당연히 볼 거 아니야. 그래서 일로 와. 그래서 <laughs> 벗어갖고 주고 그 지가 입고 다녀. 어차피 그럴 거면 지가 갖고 가든가. 나랑 여진이가 이제 충성! 3포대 병장 오병민, 3포대 병장 윤여진 휴가 복귀했습니다. 전역 이틀 남았습니다. 말하면서 하니까 이제 보급관님이 그래 고생했다 하면서 이제 우리 봐. 스키파카를 벗었잖아요. 스키파카를 계속 2시간 쓰고 갔더니 이게 다운펌 된 것처럼 머리가 좀 이뻤어. 그래갖고 보급관님이 너네 머리를 잘라야겠다? 아 근데 보급관님, 아 저희가 훈련장을 나왔는데 훈련소에서 머리를 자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아 저희도 진짜 자르고 싶은데. 그러니까 보급관님이 그럴 줄 알고 바리깡을 갖고 왔대. 됐다 하고서 나랑 여진이랑 좀 고민하다가 K77인가? K9 그 대포들한테 각도 어디 뭐 편각 사각 어디로 쏘라고 알려주는 통신, 거기에 이제 중대장이랑 그 보급관이랑 다 같이 있는 거야. 우리는 이제 아 하고서 여진이랑 나와가지고 야 저녁 대기 훈련장에서 하는 것도 진짜 같은데 우리가 머리까지 잘려야 돼? 여진이가 아니 같지. 야 여진아 좋은 생각이 있어. 그래서 K77로 같이 이제 우리 전포대장님이랑 이렇게 있었어. 전포대장님이 되게 좀 약간 유두리 있는 분이셨거든. 고려대 그 안암 캠퍼스 수석 졸업하시고 ROTC로 오신 분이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형한테, 형이었어 그때. 형 진짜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뭘 할 건데 진짜 못 본 척만 해주세요. 전포대장님이 아 야 이거 뭐 부시거나 이러면 안 돼, 알지? 아 그런 거 아닙니다 하고서 FDC라 그래가지고 그 지휘차 타고 있는 친구들 있거든요. 영두야 바리깡 어딨어? 그거 여기 있긴 한데 됐어.
거기까지만 얘기해. 존 찾아. 나랑 여진이랑 존 찾아갖고 결국에 더블백 가방 안에 있는 바리깡을 찾았어. 그래서 그걸 부시면 안 돼요. 부시면 안 되고 켜놓고 가방에다 다시 넣고 그냥 넣지. 방전시키려고 딱 넣어놓고 여진아 가자 하고서 갔지. 그때 우리들 할 일 있다 그래서 무슨 일 있나 하고서 갔거든요. 무슨 일 있었는 줄 알아요? 전사자 역할. 둘포 오병민 현시간부로 오른쪽 팔 왼쪽 다리 잘림. 내가 오른손잡이 왼발잡인데 팔 잘린 연기를 해야 돼. 연기를 막 이렇게 하고서 막 아! 왜 소리 지르고 있어야 돼. 진짜 리얼이야. 나는 그나마 양반이야. 여진이는 다리가 두 개가 잘려서 기어다녀야 돼요. <laughs> 아이씨, 그게 말이냐고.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나면 이제 저녁인 날, 이제 전역하기 전에는 대대장이랑 간담회를 해요. 뭐 군생활 힘든 거 없었냐, 뭐 군대 뭐 어땠냐 저쨌냐 뭐 이런 거 얘기해. 이제 그 대대장님한테 가기 전에 보급관님이 한번 애들 상태를 확인해. 그래가지고 한 5시인가 6시에 보급관님이 와가지고 오병민이 윤여진 일로 와봐, 머리 자르자 하고서 이제 K77 딱 그쪽 가면서 우리 나랑 여진은 그거 지금 배터리 없는데 하면서 이제 따다닥 가서 이렇게 딱 서 있었지. 자르려면 잘라봐라 하면서 이제 딱 서 있으니까 이제 보급관님이 따면서 내가 너네 전역할 줄 알고 직접 깎아주려고 내가 바리깡 갖고 왔어. 꺼내갖고 틱 하니까 안 돼. 야, 뭐야, 이거 충전 안 해왔어? 그러니까 이제 그 지휘 차량 안에서 영두가 충전했는데 그 오래돼가지고 충전이 잘 안 됩니다 보급관님. 우리 부대 안에서 쓸 때도 충전기 꽂아놓고 씁니다 보급관님. 보급관님이 아, 야 너네 방탄 벗어봐. 그러니까 일부러 머리 좀 이상하게 보이려고 이 방탄 모자 안에 원래는 문어를 밑에서 본 것처럼 부유대 이런 거 입고 땀바지 그런 거를 거북이라 그래서 이런 거를 해놔요. 근데 그거를 뺐어. 그러면은 이 선밖에 없어가지고 머리가 이렇게만 눌려있는 거야. 멍청해 보여. 멋있지가 않아. 보급관님이 이렇게 딱 보더니 어이? 머리가 그렇게 이상하진 않다. 그 말이 반대야. 우리 여기 사회에서 이상한 거는 거기서는 굉장히 좋은 거고, 거기서 좋은 거는 우리나라 여기서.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씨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빵탄을 쓰고 가라. 그래가지고 빵탄 쓰고 대대장님이 딱 만나가지고 어이 명민이 전역하는구만. 아 이제 뭐 우리 부대 뭐 MC 같은 건 누가 보나? 막 그래가지고 내가 그 인수인계 확실하게 해놨습니다. 안 했어요? <laughs> 우리가 걱정 안 해도 돼? 아 그렇습니다. 막 이러면서 이제 해가지고 아이 실내면은 빵탄을 벗어야지 하면서 이제 나랑 여진이랑 혼자 속으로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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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빼고서 딱 하는데 대대장님 딱 보더니 아무 말 안 해. 그래, 어떻게 21개월 동안 우리 8673 부대 있었는데 어땠어? 나랑 이제 여진이랑 아 너무 좋고 우리 대대장 좋은 대대장님 밑에서 막 이런 일들을 해가지고 너무 너무 뜻깊고 남들보다 더 병역의 의무를 성실히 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깔짝 뭐 하나 잘못하는 순간 머리 코사리 먹이고 이러면 머리 잘려야 되거든요. 그래? 그러면은 저기 해가지고 처리 잘해서 잘 들어가라고 하고서 잘 인사하고 나와서 훈련장에서 전역하고, 우리 부대가 적성에 있었거든요. 파주 적성에서 문산역까지 택시 타고 1시간이에요. 택시 타고 1시간 와서 문산역에서 찜질방에서 씻고 그 개인 물품들 제 관물대에 있던 거 다 택배로 보내준다 그러고 안 보내줬어. 그리고 그냥 다 버렸지. 결국에는 그렇게 전역했어요. 그리고 그 대대장님 저 전역하고 나서 6개월 정도 지나고 군 감옥 가셨습니다.
<laughs> 아무튼 아 맞아 맞아. 이제 전역 하루 남았으면 민간인 진이라도 해도 되냐? 해도 됩니다. 요거는 뭐 제가 뭐 대표는 아니지만 하루 정도 남았으면은 그거는 민간인 진이라고 해도 돼요. 그거 얘기하다가 지금 저 저녁 전날 얘기까지 넘어왔는데.